하나님께서 이처럼 사랑하신 분들과 함께하는 오성춘 목사의 오늘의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성령님으로 충만하여 세상을 이기는 승리자가 되세요. 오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이 장 십 절에서 십육 절입니다. 사람의 일을 사람 속에 있는 영 외에는 누가 알리요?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을 받았으니. 아멘. 빅토르 위고가 쓴 레미제라블은 여러 다른 사람이 각기 자기의 영을 가지고 살아가는 이야기입니다. 평생 주인공 장발장을 추적하며 살아가던 형사 자베르는 마지막 순간에 자기의 영이 죽었다고 선언하고 영이 죽은 사람이 어떻게 살겠느냐고 하면서 자살해 죽습니다. 자베르는 죄를 지은 사람은 반드시 그 대가를 받아야 하며 모든 죄인은 반드시 처벌을 받는 사회가 행복한 사회가 될 것이다 라고 믿었습니다. 그는 자기의 믿음대로 가석방 중에 도망한 장발장을 끝까지 추적하여 벌을 받게 하겠다고 결심하였습니다. 그러나 그는 바리케이트 청년들에게 잡혀 죽게 되었을 때 장발장이 그를 용서하고 그의 생명을 구해주자 그의 영이 흔들렸습니다. 그는 죄인은 나쁜 놈이고 반드시 벌을 받아야 새 사람이 된다고 믿던 자기 영의 잘못을 선언하고 자살하였습니다. 판틴은 자기의 딸 코제트를 위해서 모든 것을 올인하며 어떠한 고난도 받으며 심지어 창녀가 되는 것도 자기 딸을 훌륭하게 양육하는 데 도움이 된다면 서슴지 않고 실행하였습니다. 그녀는 오늘 우리나라의 수많은 어머니와 같은 영을 가졌습니다. 여관주인 테르디의 부부는 자기의 이익과 행복을 위해서는 무엇이든지 하는 탐욕의 영을 가졌습니다. 그는 자기의 이익과 행복을 위해 거짓말, 술수, 음모, 변신, 폭력, 작당 등을 마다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자기 영이 시키는 대로 일생을 살다가 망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사람의 영을 두 가지 유형으로 나누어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은 세상의 영을 받고 세상의 지혜가 가르친 말을 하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을 받고 하나님께서 은혜로 주신 것을 알고 성령님이 가르친 것을 말한다고 했습니다.
세상의 영을 받은 사람은 세상과 함께 망합니다. 그러나 당신이 하나님의 영을 받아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하나님의 영으로 세상을 이기는 승리자로 살 것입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을 받아 성령이 가르친 대로 말하고 행하라고 말씀하신 하나님, 나도 성령님으로 충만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전하게 하소서. 세상의 영을 물리치게 하소서. 세상이 가르치는 지혜로 살지 않게 하소서. 성령님의 가르침을 따라 행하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실천사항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을 받아 성령님이 가르친 대로 말하고 행하라고 말씀하신 하나님을 믿는다. 나도 성령님으로 충만하여 하나님의 은혜의 일을 알고 전한다. 세상의 영을 물리친다. 세상이 가르치는 지혜로 살지 않는다. 성령님의 가르침을 따라 말하고 행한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축복의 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 그 이름 나는 말할 수 없네. 그 이름 속에 있는 비밀을, 그 이름 속에 있는 사랑을, 그 사랑을 말할 수 없었어. 그 풍부함 표현 못해서 비밀이 되었네. 그 이름 비밀이 되었네. 사람들 그 이름 건축자의 버린 돌처럼 버렸지만 내 마음에 새겨진 이름은 아름다운 보석.
내게 있는 귀한 비밀이라. 내 마음에 숨겨진 기쁨 예수 그 이름 나는 말할 수 없네. 그 이름의 비밀을, 그 이름의 사랑을, 그 이름의 비밀을, 그 이름의 사랑을.